자, might seem 뭐인 것처럼 보이는 거, interesting 어떻게 보이는 거? 흥미로워, 흥미롭게 보이는 거. 흥미롭게 보이는 거죠. 당연히 대학생활은 누구에게? To many future college freshmen, 많은 미래의 대학 freshman, 새내기들에게. 나 대학 들어가면 이거 해야지. 나하고 이제 맨날 술 먹고 다니고 민증 딱딱 보여주고 막 들어갈 수 있어. 라고 하는 것 중에 여러 가지 한 가지 측면은 뭐다? 파티 문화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됐나요? 그럼 대학생활에서 첫 번째 보여주는 문화가 뭐라고 했어? 파티 문화라고 했죠. 한 가지 측면입니다. 근데 쭉 가보시면요. 이 파트를 좀 잘 봐야 돼요. 이 단어 때문에. 어떤 단어 때문에 이 부분을 잘 봐야 될까요?
네.
여기 however.
However.
이게 중요합니다. 뭐 무슨 뜻이에요, however이?
그러나.
그렇지. 그러나, 하지만. 자, 지은이가 뭔가 말을 할 때 위에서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끝에까지 however이 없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가 뭐예요? 하고 싶은 말 하는 거예요. 근데 중간에 하지만, 그렇지만, 뭐 이와 반대로 라고 얘기를 하면 자기가 하고 싶은 말 사실 어디에 있다는 거야? 밑에 있다는 거죠. 그치만 난 이렇게 생각해 라고 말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문장에서 지금 뭐가 나왔어요? however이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까지는 같은 내용인 거예요. 그냥 그 대파티 문화에 대해서 쭉 얘기해 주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쌤 빠르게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Many American students associate entering college with freedom from their parents. 많은 여기서 동사 associate A with B죠. 우리 아까 찾았지. A와 B와 뭐하다 관련 있다는 뜻이잖아요. 많은 미국 학생들은 관련 있습니다. Entering college 뭐가 대학에 들어가는 것은 뭐와 관련 있다고 느끼는 거죠? 자유랑 관련이 있다는 거죠. 자, 뭐로부터? 그들의 부모로부터 뭔가 떨어지는 자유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면서 many of them, 그래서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은 move away 뭐 합니까?
집을 떠나요.
그렇지. 집을 멀리, 멀리 떨어지거나 자유롭고 싶으니까, 독립하고 싶으니까. Into dormitory. dormitory가 무슨 뜻이에요? 기숙사예요. 기숙사에 들어가거나 한다는 거죠. 그리고 집에서 멀어지거나 그러한 기숙사는 어떤 곳이냐면 where 이거 관계 부사입니다. They live with their friends. 그들은 뭐 한다? 누구랑 살아요? 친구들이랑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유로워지니까 이제 뭐 하는 거야? 파티 뭐 근데 보세요. 뭐예요? 뭐랑 관련 있다는 거지? 파티 문화랑 관련 있다고 했잖아요. 아직까지는 위에서 했던 얘기 그대로 내려오고 있죠. 자유로움과 함께. 그러면서 they often 종종 engage in, 아까 engage in이 무슨 뜻이었습니까?
참여하다라는 뜻이었어요. 계속 알아두세요. 그들은 종종 참여합니다. Excessive alcohol consumption there. Excessive는 과도한이란 뜻이에요. 과도하게 알코올 consumption 소비란 뜻입니다. 소비. 과도한 알코올 소비를 그곳에서 뭐한다? 참여하게 된다는 겁니다. 누구들이랑? 친구들이랑. 어디에서? 집에서 멀리 떨어져서요. 됐습니까? 근데 however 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oftentimes 종종, 자, 여기서부터 읽어봅니다. This kind of reckless attitude toward alcohol consumption result in serious problem, including a high number of deaths from drunk drive and alcohol poisoning every year입니다. 문장 되게 길죠. 동사 뭐예요? 동사 찾아보세요.
그거
자, 동사 뭡니까? 동사 이 문장에서요.
Every drunk drive 아니.
Result in이에요. 동사 이거예요. 결과를 초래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동사를 찾을 수 있는 눈을 길러야 돼요. 자, 볼까요? 자, 여기 보세요. 구문 분석 들어갑니다. 선생님이 여기다 이렇게 표시한 것처럼 너네 책에도 이렇게 표시가 돼야 돼요. 빨간 펜이든 뭐든. 해야 돼. 할 줄 알아야 돼. 멍때리지 말고. 자, 이러한 kind, 종류입니다. 자, reckless attitude가 뭐예요? 우리 아까 reckless 했잖아요. 무슨 뜻이었어?
부정 저기.
밑에 모르면 단어 빨리 보세요. 밑에 뭐라고 돼 있어요? 무모한 태도. 뭐라고 되어 있죠? 자, 괄호 열어야지. 뭘 향한 무모한 태도인데요? 알코올 소비를 향한 이러한 무모한 태도의 종류는 result in 결과를 초래합니다.
알코올.
어떠한 결과? Serious problem. 굉장히 어떠한 결과죠? Serious가 무슨 뜻일까요?
심각한.
그렇지. 심각한 문제를 초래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알코올, 자, 대학 생활의 한 측면이 파티 문화고 이 파티 문화가 어디까지 내려갔어요? 심각한 문제까지 내려간 거예요. 자, 끊고, 자, 뭐 어떠한 문제냐면 include가 무슨 뜻이야? 포함하다는 거야. 그 심각한 문제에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 high number of deaths, 굉장히 높은 수의 뭔데요?
죽음.
죽음이죠. 자, 뭐로부터 from 괄호 열고요. 요렇게 되는 겁니다. 뭐? 음주운전 그리고 알코올 중독으로부터 나오는 굉장히 심각, 뭐라고 해야 되겠노? 그치, 높은 수의 죽음을 포함한 심각한 문제들을 포함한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요까지 했었을 때 제목으로 알맞은 것은 뭘까요? 답 몇 번일까요?
잠깐만요. 아, 요거요. 2번.
또
요건가?
3번?
3번입니다. 답은 3번이죠. 자, 뭐냐면 one negative aspect입니다. 어떠한 거? 부정적인 측면입니다. 뭐 대학 파티 문화의 부정적인 측면에 대해서 이 사람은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자, 1번 볼까요? reason의 이유입니다. 이유. 뭐 할 이유냐면 get rid of가 얘들아 무슨 뜻입니까? get rid of.
제거하다.
그렇지. 대학 파티 문화를 제거해야 하는 이유. 맞습니까?
맞는 것 같아.
아니죠. 그러면 처음에 파티 문화에 대해서 그럼 계속 부정적인 내용만 얘기를 했었겠지. 근데 첫 번째 내용에서 뭐야? 대학 생활의 한 가지 측면은 파티 문화다. 근데 이 파티 문화는 사실 여기서 비롯됐고, 근데 이 파티 문화는 굉장히 이러한 나쁜 측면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파티 문화에 대해서 그러면 지금 긍정적인 문화도 있을 거 아니야. 뭐 사교적이고 친구들도 많이 사귈 수 있고 내 대인관계도 넓힐 수 있고 그렇게도 진행이 될 수도 있었겠지. 맞나요? 근데 밑에서는 어떤 내용을 얘기했어요? 부정적인 측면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걸 찾을 줄 아는 힘이 필요해요. 자, 그 다음 2번 같은 경우에는 serious problem이거든요. 무슨 뜻일까요?
심각한.
심각한 문제죠. 끊고 caused by 야기되는 거야. Living off campus. 캠퍼스 밖에서 살아서 오게 되는 심각한 문제. 아니죠. 그럼 party culture 어떻게 설명할 건데? 그거 아니잖아요. 그 다음 5번요. The importance of college freshman orientation입니다. Importance가 무슨 뜻이에요? 중요. 중요함이죠. 자, 뭐의 중요성인가요? 대학교 새내기 오리엔테이션의 중요성입니다. 이건 답이 절대로 될 수가 없죠. 주제문 찾는 게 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어려워요. 근데 이걸 찾을 줄 알면 쌤 뭐라 나중에는 뭐 제목이든 요지든 요약문이든 다 찾을 수 있어요. 뭐만 찾을 줄만 알면? 주제문만 찾을 줄 알면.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서 마지막 문장 한번 해석해 볼게요. To prevent these problem입니다. 자, prevent가 무슨 뜻이죠?
그거 예방하다.
그렇지. 이러한 문제들을 뭐하기 위해서? 예방하기 위해서 many college nowadays are including lessons on responsible alcohol consumption in their freshman orientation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문장 시작이에요. many부터요. 동사 뭘까요?
Many college 얼.
그렇죠. 자, 많은 대학생활들은, 대학교들은요, 요즘, 지금 are 하고 있습니다. including 뭐 하고 있어요? 아까 얘기했는데 including 포함하고 있습니다.
포함.
lesson 뭐를요? 강의입니다. 강의. 여기서는 강의로 가요. 교훈이란 뜻도 있고 강의란 뜻도 있어요. 많은 강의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강의냐면 responsible alcohol consumption입니다. responsible 무슨 뜻인지 혹시 아는 사람?
없으면 빨리 밑에 보세요. 밑에 없나요?
음.
없네요. 그 뭐야, 책임 있는 이란 뜻입니다. 책임 있는. 책임 있는 알코올 소비에 관련된 강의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디에? 그들의 대학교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에. 그러니까 무분별하게 마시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것도 얘기해 준다는 거죠. 됐습니까? 주제문 찾는 거 나중에는 이게 익숙해지면 되게 재밌어요. 자, practice 2 요거만 하고 한번 마치도록 할게요. 자, 요거 시간 줄게요. 3분 줍니다.